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사투리 쓰면서 사진 찍는 괴짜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23 울트라 카메라 리뷰 영상입니다. 근데 일반 리뷰는 이미 많은 분들이 빠르고 상세하게 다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조금 늦었지만 남들이 안 하는 컨텐츠인 춥고 배고프고 오래 걸리는 별 촬영을 할 건데, 기존 기능이 아닌 갤럭시 S23 울트라의 새로운 기능들을 활용해서 촬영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Expert RAW에 있는 천체 모드입니다. S22 울트라에서 베타 버전으로 체험할 수 있었고 제가 영상을 만들었죠. S23에서는 정식 버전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 더보기 Expert RAW를 실행하고요. 좌측 상단에 별자리 모양을 누르면 천체 모드가 실행됩니다. 천체 가이드 표시를 누르면 실제로 하늘에 떠있는 별자리를 표시해줍니다. 그리고 4분, 7분, 10분으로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시간이 길수록 별도 많이 나오고 화질이 좋겠죠? 저는 테스트 삼아서 7분으로 찍어보겠습니다. 천체 모드의 장점은 시간만 설정하면 다른 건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아도 별이 아주 잘 나오고 보정도 딱히 필요가 없고 별자리까지 표시가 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별을 찍을 수 있습니다. 단점은 오래 걸리는 거예요. 진짜 오래 걸립니다. <laughs> 뭐고? 왜 이리 노란노? <laughs> 이거는 제가 화이트 밸런스를 세팅을 잘못해서 그렇습니다. 일단 색깔을 무시하고 별자리가 제대로 나왔는지 확인을 해봅시다. 아까 화면에 이렇게 표시되었는데 그대로 페이드 아웃을 해보면 거의 일치하죠. 용자리의 꼬리와 북두칠성이 의도한 대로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한글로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가 세팅을 잘못해서 노란 건 후보정으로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Expert RAW로 사진을 찍으면 JPG 한 장, RAW 파일 한 장 이렇게 두 장이 생기는데 이 RAW 파일을 보정해주면 되는데요. 연필 모양을 눌러서 보정을 누릅니다. 그러면 일단 밝기를 떠나서 색깔부터 맞춰봅시다. 여기에 태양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에 다른 거 다 넘어가고 여기 색온도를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해가지고 이런 오줌 눈 색깔이 아닌 좀 약간 푸른 빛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RAW 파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됩니다. 전후 전후 됐죠. 그 다음에 라이트 밸런스부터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 스타일대로 보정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라이트 밸런스를 살짝만 내리고요. 밝기도 광해가 있으니까 조금 내리면 좋겠죠? 조금 내리고 노출도 왔다 갔다 해보고 살짝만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대비는 살짝만 올려주고 하이라이트는 살짝 내리겠습니다. 그림자는 왔다 갔다 살짝 내리고 채도 살짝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조금만 올리고 틴트 조금만 올리겠습니다. 선명도나 이 명료도는 굳이 건드리지 않아도 되겠는데 올린 게 낫겠네. 살짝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누르면 전, 후, 전, 후 요렇게 색감을 보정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조금 아쉬운 건 처음부터 세팅을 잘했으면 보정을 많이 하지 않아서 이렇게 깨지는 걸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처음에 세팅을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 저장. 그리고 저장을 하더라도 원본은 살아있는 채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보정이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원본으로 돌아가서 다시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체 모드를 활용하면 누구나 쉽게 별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는 결과물이 좀 아쉬운 것 같죠? 근데 이건 천체 모드 탓이 아니라 환경 탓입니다. 이 사진은 S23 울트라로 미세먼지나 안개가 조금 있는 상태에서 천체 모드로 찍은 사진이고요. 오른쪽은 진짜 날씨가 맑은 날 S22 울트라 천체 모드로 찍은 겁니다. S22 울트라 천체 모드가 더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날씨빨인 거죠. 욕한 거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날씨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없고 달도 없고 광해도 없는 별 관측 최적의 조건에서만 천체 모드의 제 기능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아닌 도심이나 날씨가 별로 안 좋거나 광해가 많은 곳에서 촬영하면 천체 모드로 10분 촬영한 것보다 그냥 프로 모드로 10초 촬영한 사진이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알맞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구의 자전에 따른 별의 이동을 천체 모드가 자동으로 추적해주기 때문에 3배나 10배로 촬영해도 별이 흐르지 않아서 은하나 성운까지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추적을 안하면 저렇게 길게 늘어지는데 천체 모드로 추적을 하면 오른쪽처럼 별이 점상으로 나오고 성운이 잘 보입니다. 대신 초점을 맞추는 게 쉽지 않아서 지금도 살짝 뿌옇게 나왔네요. 조금 연습이 필요합니다. 갤럭시 S23 하이퍼랩스에 별궤적이 들어갔습니다. 별궤적이 뭔지 다 아시죠? 이렇게 별이 길게 늘어지는 영상을 말하는 건데요. 예전에 제가 촬영 방법도 영상으로 올렸죠. 그럼 S23에 들어간 하이퍼랩스 별궤적은 무슨 차이냐? 겁내 쉽다는 겁니다. 카메라나 예전 방법으로 별궤적을 촬영하려고 하면 수동으로 카메라 세팅을 하고 수백 장을 촬영한 다음에 StarStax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일주 운동을 만들어주고 이를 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불러와야 이런 영상이 나옵니다. 하지만 S23 하이퍼랩스 별궤적은 그냥 하이퍼랩스 메뉴로 들어가서 300배 별 모양을 누르고 별궤적 버튼까지 누른 다음 녹화를 시작하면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다가 점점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냥 기다리면 돼요. 조금 많이요. 한 5분 정도 찍어야 1초 정도 영상이 나옵니다. 그럼 1시간을 찍으면 영상이 어떻게 나올까요?
하이퍼랩스 별궤적의 또 다른 장점은 도심에서도 별이 많이 보이게 촬영된다는 점입니다. 갤럭시 S23 울트라를 가지고 영하 4도에서 4시간 동안 천체모드 촬영, 하이퍼랩스 촬영 및 화면 녹화를 계속했는데 98%로 시작한 배터리가 촬영이 끝날 때쯤에는 54%가 되었습니다.
시끌벅적하네. <laughs> 하이퍼랩스 모드로 별이 잘 찍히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실패해야 잘.
이 정도면 엄청 오래 가는 거죠. 칭찬합니다. 근데 예상보다 더 오래 가니까 내가 집에를 못 가잖아. 갤럭시 시리즈들은 이전에도 별이 잘 나오긴 했어요. 하지만 프로 모드를 활용해야 해서 방법이 쉽진 않았는데요. 이번 갤럭시 S23부터 천체 모드와 하이퍼랩스 별궤적을 이용하면 정말 누구나 쉽게 별을 찍을 수 있게 돼서 괴짜TV 별촬영 컨텐츠는 문을 닫게 아닙니다. 갤럭시 이름값을 드디어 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이번 촬영 때는 날씨가 별로여서 천체 모드 제 기능 발휘를 못했는데 조만간 진짜 맑은 날이 다시 오면 찍어보려고 하는데 이썸님이랑 갈 수 있겠죠?
요즘엔 맨날 미세먼지가 껴가지고 별을 못 찍었는데 진짜 오랜만에 미세먼지도 없고 별도 잘 보입니다. 이쁘죠? 오리온 자리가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한참 전에 뭐야, 초점 초점 하나 둘 초점.